점수 잡는
Hackers.
Negotiate.
Negotiate, 요건 협상하다인데 우리 네고 좀 해봐. 깎아달라고 네고를 해보자. 우리말로도 막 쓰는 그 표현이에요. 동사로 negotiate에 neg가 들었어. 이게 뭡니까? 여기서 OT가 쉬는 거죠. 우리 대학교 가면은 OT 간다. 놀러 가는 거예요. 쉬러 가는 거. 물론 이제 그 뜻은 아니야. 선생님이 이제 재밌게 하느라고 연결시킨 건데요. 쉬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 보세요. 일로 가서 한번 얘기하고 저쪽으로 가서 또 얘기하면서 쉼 없이 계속 두 당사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교섭을 하고 있죠. 좋은 협상을 끌어내려고 왔다 갔다 계속 쉬지 않고 일하는 모습이 negotiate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쉽게 네고한다 라고 생각을 해요. 엄마랑 나랑 네고했어. 나 보카 영상 하루에 한 편 보면은 게임 20분 하게 엄마 허락해 주신대. 뭐 이거죠. 그렇죠? 이 네고죠. 협상하다. 자, 명사는 negotiation, 동사는 negotiate. 역시 ate로 끝난 꼬리는 동사였어. 예문을 볼게요. The woman negotiated the price. 가격을 협상한 거야. 여자가. 뭐의 가격이죠? Of the car. 차의 가격을 with the seller. 판매원과 협상했다. Negotiate, 협상하다. 좋습니다.